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도 미국 증시는요, 시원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이틀 연속으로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K증시, 우리 국내 증시도 한번 반등장 가보면 좋겠는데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삼부토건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이 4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이벤트와 함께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한번 받아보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삼부토건의 주가의 흐름이 최근에 흐름 들어서 바로 어제 이렇게 크게 급락한 이후에 다시 한번 오늘은 깜짝 반등하면서 오늘 소폭 상승하는 흐름을 현재 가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 우리 주주님들 정말 많이 불안하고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뭐 그렇다고 좀 속 시원하게 이렇게 크게 오른 것도 아니고, 자, 조금밖에 오르지 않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 마음이 드실 텐데요. 아무래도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그냥 속 시원하게 팔고 나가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속는 셈 치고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 타임을 잡아볼지. 사실상 여러분 이게 가장 큰 이슈가 뭐였냐면 바로 임금 체불 문제였습니다. 영업 손실이 이어지면서 그리고 부채 비율까지 늘어난 상황 가운데 이 유동성에 이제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된 가운데 갑작스럽게 파란색 장대 음봉이 나와준 건데요. 왜냐하면 자, 여러분 정상적으로 볼 때는 회사가 지난달에 임직원들한테 지급했어야 할 3월달 월급을 제때 지급하지 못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동시다발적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지난해 또 이사 보수는 오히려 억대로 또 지급했다는 얘기가 나와주다 보니까 특히나 재무가 악화가 되고 있는 기간에 오히려 이사들 한 명당 1인당 보수는 늘어났다? 한마디로 보면 여러분 어찌 보면 이사 보수가 늘어난 기간 이 삼부토건의 재무 상황은 악화됐다는 점이란 말이에요. 사실상 뭐 경영상 책임이 있는 이사들이 이 실적 악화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본인들의 높은 임금을 챙겨갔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부토건의 지난해 말 부채 비율이 400%를 넘어섰거든요. 특히 2022년도 말 기준에 161% 비교적 안정적인 수준이었던 부채 비율이 오히려 1년 만에 훨씬 더 커진 겁니다. 그러니까 매년 영업 적자를 가져온 거죠. 특히 영업 손실도 지금 781억 정도, 2022년도에는 다 808억, 2021년도에는 다 43억. 한마디로 3년 연속 뭐예요? 영업 적자입니다.
그런데 자, 이런 이슈들, 특히 이런 악재들이 주가 하락한 동안에 많이 영향을 줬다고 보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제로 이런 인해서 악재가 소멸된 것인지, 단기 악재가요, 많은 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시는 것 같아요. 또 뭐 일각에서 지금 오히려 저점 매수 구간이다 라고 보시는 분도 계시긴 하거든요. 뭐 단기 회사 자금 융통 순환 시엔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가지고 있긴 하는 것 같은데, 사실 뭐 이미 앞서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삼부토건이요, 3월달이었잖아요. 우크라이나 선도 기업, 건설 기업인데 이 부도바와 함께 우크라이나에 있는 주택사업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자, MOU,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향후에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이 되게 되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뭐겠어요? 주택사업입니다. 재건이겠죠? 이걸 좀 겨냥해서 주택사업을 공동으로 발굴도 하고 또 추진하기로 합의하는 가운데, 이게 사업이 성사되면 당연히 두 기업 자체가 컨소시엄이라든지 합작 법인을 통해서 협력할 예정이라고 지금 밝힌 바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이제 전후 복구에 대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특히 우크라이나 건설 시장에서 다시 한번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 왜냐하면 지금 내부적으로 볼 때 국내에서 지금 건설 현장이 좀 굉장히 어려워요. 해외에서 뭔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준다면 그동안의 주가 회복 어느 정도 많이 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존재하다 보니까 여전히 지금 투자 심리는 살아있긴 해요. 하지만 워낙 그동안 많이 떨어지고 특히 최근에 임금 문제까지 거론되면서 오히려 지금 여러 불안 요소가 작용하고 있는 거죠. 심리적 위축도 되고요. 저는 그래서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 이 자리에서부터 과연 반등이냐 오늘 기점으로, 아니면 오히려 다시 하락이냐. 그래서 하락하게 된다면 다시 어떤 걱정할 수밖에 없어요? 이 상폐 걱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 또 마지막 또 기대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납입 완료 관련해서 이제 5월 3일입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때 신주 상장, 운영자금 조달 차원에서 이 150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는데, 이 목적이 뭐였냐면 운영자금이죠. 그러니까 급한 물부터 끄겠다는 거죠. 그래서 유상증자를 단행을 한 거고, 여기에 최대 주주가 누구예요? DYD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DYD가 어찌 보면요, 하나의 핵심적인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DYD 배정을 하면서 총 971만 주, 신주 가격 주당 1,544원입니다. 발행된 신주 자체가 참 방금 말씀드렸던 971만 주인데, 신주 상장 예정이 5월 3일이에요, 여러분. 그럼 5월 3일, 지금이 4월 24일, 다음 주 되면 여러분 모든 결과가 나올 텐데, 일단은요, 제3자 배정 대상자가 DYD이기 때문에 DYD의 발행 주식 전량을 배정받게 되고 기준주가가 1715원이지만 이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유상증자인 것만큼 10%의 할인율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럼 DYD가 보유한 삼부토건 주식수도 더 크게 늘어나겠죠. 자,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 이 DYD가 이 삼부토건의 지금 실질적인 경영권을 확보하게 된다면 지금의 실적 악화라든지 또 임금 체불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악재가 해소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게 사실이에요, 여러분. 자, 이게서 굉장히 중요하죠. 자, DYD의 지금 유상증자 이 결정을 통해서 확실하게 반등으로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떨어질 것인가 라는 거. 사실 여러분, 지금 DYD가 만약에 정상적으로 잘 배정이 되고 결정이 돼서 경영권 확보 및 뭔가 재무구조 개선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가정하에 이미 앞서서 SG라는 종목이 우크라이나 전역에 도로 복구 사업에 10년간 이 4조 원 규모의 친환경 아스콘, 아스팔트 콘크리트를 깔겠다는 얘기도 있었죠. 이게 사실 미국 상원의원에서 지원한 통과가 된 이미 상태입니다. 자, 지금 한창 바닥은 맞아요. 근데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시작을 알리는 상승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오히려 더 떨어질지 부분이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직전에 다시 한번 확실히 털고 가려고 하는 이 세력들의 노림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절대로 흔들리지는 마세요. 일희일비도 마시고 털리지도 마시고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5월 3일 여러분 지켜보고 나서 관망하고 나서 움직여도 늦지 않습니다. 섣불리 예측이나 감에 절대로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뇌동매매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요? 보다 정확한, 확실한, 또 객관적인 정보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주관적인 정보가 아니에요. 그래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다잡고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주가는 여러분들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다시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삼부토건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량이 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늦기 전에 대응하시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만약 지금까지 나는 그래서 삼부토건을 여지껏 그냥 고점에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앞으로 여러분 내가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또 세부적인 추가적인 피드백 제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너무 부담 갖지는 마세요. 너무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결정을 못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단순하게 생각하시고 확실히 기회의 장을 다시 한번 만들기 위한 자료만 빨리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삼부토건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실시간으로 3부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정보는 바로 그럼 갈 거니까 정보를 받고 난 이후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거나 털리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정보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같이 영상을 볼지라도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런 결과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결국 선택과 집중이죠. 그래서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결국에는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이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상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건 팩트입니다. 일단은 뭐 빚더미 맞아요. 임금 체불도 맞고요. 하락도 맞는데 이게 전부는 일단 아닙니다. 자, 3월 한 달치 월급 미지급. 이게 계속 미지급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3월 한 달입니다. 반짝. 과연 여러분, 만약에 3월 한 달치 월급이 다 완납이 되고 4월로 그리고 5월 접어든 시점에서 문제가 없다면 이건 해결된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 약점이 해결된 거예요. 남아있는 건 뭐겠어요? 부채를 좀 줄여가는 거. 부채를 줄여가는 방법이 뭐겠어요, 여러분? 매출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재무구조 개선을 하는 거고, 유상증자 결정을 통해서 이제 5월 3일 날, 그쵸? 이제 DYD가 사실 열세를 쥐고 있어요. 자, 경영권은 이제 거의 받다시피 하기 때문에 지분을 많이 확보하니까요. 그 경영권이 일단 안정화되면서 매출도 발생할 수 있는 근거가 나와준다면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타이밍 반드시 온다는 거죠. 그쵸? 자, 물론 이렇게 지금 직원들 밀리는 것 때문에 뭐 이사들도 억대어 뭐 챙겼다? 부정적 요소가 많은 건 사실이라니까 여러분. 이걸 놓고 마음이 많이 뺏기지 마시란 말이에요. 이게 또 끝날 수 있습니다. 재료는요, 단기 악재 재료는 소멸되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다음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지금 보세요 여러분. 이게 굳이 이렇게 트렌드 지수의 순위를 발표를 했는데 1위가 삼부토건 굳이 올라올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올라왔다는 얘기는 뭐 그만큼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얘기예요 여러분. 관심도 있고요. 다만 지금 뭐 재무적으로 워낙 악화됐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보완하기 위한 것이 바로 뭐예요? 유상증자입니다. 제3자 배정. 그래서 삼부토건 이사회가 이달 3일 이사회를 통해서 이 발행 주식수 777만 8,498주인데 이 금액, 유상증자 금액 120억 넘게 받아가면서 이제 이 신주 자체도 5월 3일 이후에는 1년 동안은 보호예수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말씀 왜 드리느냐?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제요, 주가는 늘 언제나 그랬듯이 다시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주가를 보시고 절대로 판단하지 마세요, 여러분. 일희일비하지도 마시고요. 그래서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거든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좀 판단이 좀 어려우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바로 이렇게 주가 여러분, 자, 이게 어떤 분들이 이러시더라고요. 아, 떨어지고 나서 빨간불 켜서 좋아할 거 없다. 또 떨어질 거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 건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왜냐? 주가는 늘 등락의 연속이다 보고, 특히나 늘 악재만 있는 건 아니에요. 늘 정보에는 호재도 작용하는 겁니다. 동시에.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 자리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미래 문자를 달라고 말씀드린 이유예요. 그래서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으니까. 그리고 세력들의 또 움직임. 세력들은 여러분 결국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건 개인의 영역이 결국 아니에요. 주포 세력 마음이라니까요. 주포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내리기도 하지만 다시 올리는 것도 누구다? 이 세력들이라는 거죠. 앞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매동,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반대로 악재. 동시에 제가 공유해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제 말씀을 드리느냐. 자, 이렇게 갑작스럽게 여러분 하락한 이후에 사실 오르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잖아요. 뭐 주가가 여러분 다시 올라온 경우 정말로 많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방금 말씀드렸죠? 이 주포 세력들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주가를 지금 흔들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 차트의 흐름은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 더 중요한 것보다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바로 이 호재권이라는 거죠. 이게 시장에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반영된 것도 아직은 아닙니다. 그러기 여러분들 새롭게 달라진 그림을 좀 보시면서 미리 호재권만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러분 삼부토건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그냥 3부라고 남기시는 순간 바로 정보는 갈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혹시라도 정보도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오전 오후 상관없습니다. 이런 편한 시간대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다 확인하고 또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이런 거 충분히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4월달 이제 가기 전에 특별한 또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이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정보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